시작한가 이제?
어. <laughs> 이미 시작했어.
이렇게 오랜만이죠.
좀 많이 오랜만이네.
팔 개월 된 것 같은데.
프리미어 프로 십 개월 결제돼 있어. 팔 개월이 아니라.
와, 어도비에서 엄청 고마워하겠다. <laughs> 우리가 어도비 후원, 후원하고 있었네.
어.
후원 선수가 아니고 후원해주고 있었네.
<laughs>
후원 선수가 아니고 후원해주는 선수였네. <laughs>
멋지네.
하여튼 오늘 오랜만에 촬영 복귀했는데,
뭐 드시고 있는 건가요?
아, 이거는 제가 협찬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몰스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부스터 제품이고요. 두 개인데, 첫 번째 이 스팀이라는 제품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얘 장점이 천연 카페인이라서 무수 카페인 먹었을 때 좀 액션이 과하다 싶은 분들은 천연 카페인 제품 먹으면 확실히 좀 덜해요.
음, 음,
근데 덜한 게 팍 치는 액션이 덜한 거지 은은하게 계속 쳐 올려주거든요.
음,
그러니까 확실히 안 먹었을 때에 비해서 확실히 효과가 좋고, 그리고 밤에 잠도 잘 오고요. 그 다음에 이 펌프란 제품은 무카페인 제품인데, 왜 제가 이거 먹으면서 얘까지 먹냐면 이게 한 서빙에 카페인이 삼백 밀리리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좀 세거든요.
음.
그러니까 반 스쿱을 먹는데, 반 스쿱을 먹으면 같이 함량된 제, 함유된 제품들도 성분이 반으로 줄어들어 버리니까 얘를 이제 보강해 주는 거죠. 보충해 주는 거죠.
튀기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제 타고 몸 좀 풀고 운동 가볼게요. 오늘은 등 운동입니다.
저번에 등으로 마지막 이별.
아니요, 그때 하체였는데 다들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영상. <laughs> 하체는 관심 없을 듯.
그쵸? 하체는 보디빌딩 하신 분들 거 보세요. 저도 제 거 안 볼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 내 물통 같은데.
아니, 머슬코리아 물통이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어?
어디서 많이 파는.
여기 왜 있지?
어.
어, 하여튼 머슬코리아 물통입니다.
몸을 푸는 건가 쉬는 거.
아수라 발발.
<laughs>
어, 이걸로 arm pulldown 하겠습니다.
너 그런 식으로 대충 운동하는 애였어.
근데 사실 어딘지 미리 알고 <laughs> 할 때 이제 여기를 짚은 거죠.
찍은 거네. 어, 끼워봐.
아, 제가 이거 이 그립을 쓰는, 아! 아! 씨, 이거 봐봐.
<laughs> 아, 뭐 하세요?
씨. 개 아프네.
호호해 주실 분.
빨리 해라.
이 그립 좋아하는 게 <laughs> arm pulldown을 제가 원래 일자바나 이런 이지바로 하거든요.
음,
근데 이 바를 잡고서 운동을 했을 때 뭐 손목이나 견관절 쪽에 좀 움직임이 가끔씩 별로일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손목 각도가 살짝씩 돌아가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제로투 히어로 그립을 상진이 형 덕분에 이제 쓸 수 있게 되면서 이, 도, 이 운동을, 아, arm pulldown을 이 손잡이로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구간별로 제가 의도적으로 막 손목을 바꾼다 이런 느낌보다는 딱 등의 느낌 집중하다 보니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게 되거든요. 네. 그대로 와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을 막 이렇게 정석적으로 잡거나 하는 것보다는 약간 thumbless처럼 아예 요 척골 쪽에 탁 얹는 걸 선호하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눌러질 때 전거근부터 시작되는 그런 자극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바처럼 세게 누를 수 있는데 궤적은 로프다 보니까 되게 좋아요. arm pulldown 할 때 추천드립니다.
바 플러스 로프네.
그렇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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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lldown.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낼 땐 약간 좁아지다가 수축하다 보니 약간 사이드로 빠질 수 있고, 응.
음,
등이 쫙쫙 조이고 늘어납니다.
나도 해봐야겠다.
개 아파. 이제 lat pulldown을 해야 하는데, lat pulldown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 머리숱이 없기 때문에 두건을 매야 한다. <laughs>
진짜 두건 필수다.
아, 필수죠.
근데 두건은 별로 안 좋은 거 아니가?
뭐 안 좋긴 한데 안 매고 찍자니 마음이 너무 슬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통풍되는 두건을 한 개 만들어라, 그냥.
통풍되는 두건.
그래.
아, 메쉬 소재.
원래 모자가 운동할 때 안 좋다잖아.
뭐 안 좋긴 한데 안 매면 내 마음이 더 안 좋아.
머리가 없어서.
가볍구만. 보통 제가 첫 번째로 운동하는 종목이 메인 종목 arm pulldown 제끼고 lat pulldown, barbell row, T-bar row 세 개 중에 좀 느낌 따라 가는 편인데, 보통 겨울철은 약간 날개뼈 움직임이 솔직히 약간 뻑뻑하거든요, 제 느낌상. 그래서 바벨 로우나 T-bar row처럼 등 두께감 형성하기 좋은 운동 들어가기 전에 미리 lat pulldown 가지고 약간 날개뼈 움직임 좀 예쁘게 만들어 놓고 들어가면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은 lat pulldown 먼저 합니다.
유튜브 근데 어떻게 다시 해야겠다 생각한 거야?
아, 사실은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어, 아무래도 qualifier 준비하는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실상 피디님, 제 아내인 피디님이랑 스케줄 맞추기도 조금 힘들었고, 사실상 찍었다가 찍는 건 솔직히 편한데 편집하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 <laughs> 사실 제가 여유가 많으면은 뭐 피디님을 새로 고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피디님 아내한테 급여를 준다든지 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했었는데 아 이젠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돈 많나?
아, 아니요, 많은 건 아니고 드릴 수 있을 정도.
그 내가 이 그거야 바빠서 나도 바빴어서 오전에.
그쵸. 이게 또 저희가 스케줄이 맞아야 하니까 그랬어야 했는데 지금은 또 이제 다행히 스케줄도 맞고.
돈도 많고.
아니요, <laughs> 많진 않고요.
저거 저기 저기 <laughs> 저기 있잖아. 돈. 저기 이천만 원이나 있다. 이천만 원. 내 거.
근데 처음 받은 이십사 년도 이천만 원은 제 통장, 제 통, 제 통장에 들어왔다가 일 초 만에 나갔고요. 두 번째 거는 다행히 제가 지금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점진적으로 누군가의 통장으로 계속 들어가지 않을까 <laughs> 생각 듭니다. 썩 유쾌하진 않네요.
원래 <laughs> 그게 이치다 원래.
아, 그래요? 이치영.
<laughs> 야, 등치가, 등치가 보통이 아니다.
뒤태미나?
내년엔 비키니 나가도 되겠다. 다리가. 내 경쟁자네. 하체가 너무 없어가지고.
보이나?
비키니.
핀 모델?
와, 이거 저번에 했던 거다.
맞아요. 등상부 최애 머신.
이거 좋긴 하더라.
어, 진짜 좋아요. 가성비 최강입니다. 티바 두 마리 치킨.
<laughs> 눈치는 왜 보는데? <laughs> 개그 쳐놓고.
와, 확실히 티바로는 구조가 안정적이니까 그 밸런스 맞춰야 하는 그런 느낌이나 뭐 프리 웨이트에서 오는 축 잡아야 하는 그런 느낌까지 힘에 쏟을 수 있으니까 확실히 세트마다 데미지가 엄청 큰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이런 종목 할 때는 어, 머신이니까 짧게 쉬어야지 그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한 그 요인들에 의해서 강도가 높아지는 만큼 충분히 쉬어줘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너무 머신이니까 얘한테 기대는 사람도 있잖아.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물론 타겟에 따라 다르겠지만 통상적으로는 너무 의존하지 않는 선에서 기대는 게 낫고, 너무 기대게 되면 이게 흉부 압박이 너무 심해지니까 호흡이 잘 안 돼요.
그래.
네.
음.
그래서 호흡 깨지지 않는 선에서 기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당히 딱 도와주는 정도지.
그쵸, 그쵸. 네. 대신에 이제 흉통의 압을 잘 잡으시는 분들은 뭐 무게가 무거워져도 그만큼 스킬이 많으니까, 스킬이 좋으니까 깔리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서 자꾸 잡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판단하기보다 딱 까뒤집어 봤을 때 그 포인트들이 계속 유지가 되냐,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머신 좋지.
프론트 로우 좋아요. 잘 만들었어.
감 잡은 거야?
네, 연습. 이 정도야.
감 다 잡은 거야?
네, 감 다 잡았어요.
<laughs>
이 프론트 로우 할 때 저는 두 손으로도 하지만 한 손을 좀 선호를 많이 하는 게, 보시다시피 궤적이 되게 길어요. 네.
음,
이렇게 긴 궤적을 이렇게 안정적이게 할 수 있는 종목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두 손으로 하는 종목보다는 한 손으로 하는 종목으로 가는 게 저는 더 기회비용이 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다.
갈까요?
응. 저쪽은 내가 꼽아줄까?
오! 오!
<laughs> 기분이 안 돼 있네.
카메라 <laughs> 울렁증 있어가지고.
<laughs> 은근 내한테 꼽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무언의 신호 아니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치만 난 꼽아주지 않지.
그렇지. 오! 오!
부여잡았.
와, 프론트 로우는 한 세트 할 때마다, 한 세트 할 때마다 진짜.
부여잡고 있네.
아.
원숭이세요?
아. 와, 개 아프다. 세 개만. 세 개. 오!
아, 진짜 아프다.
좋겠다.
광배 최고. 광배 최고 운동 진짜. 이게 약간 하이로우마다 궤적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완만한 곡선 그리면서 와주다 보니까 되게 길게 가고 되게 깊게 들어가요. 그래서 컨트롤만 잘한다면 진짜 거의 max까지 찢었다가 max까지 수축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Good!
Good. 숨찬데 죄송한데 <laughs>
네.
이번에 대회 좀 많이 뛰었잖아.
그쵸.
한 네 개인가?
네 번, 네 개나 뛰었어요.
네 개인가? 응.
네. 뭐 누가 봤을 때는 적은 개수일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한 해 제일 많이 뛴 네, 거거든요.
네가 지금 어. 그렇지.
그래서 네 개를 뛰다 보니까 확실히 체력 소비도 조금 심하고 또 이제 꺼지는 그 <laughs> 에너지를 다시 끌어올리려고 주변을 더 차단하고 더 희생한 게 많았다?
그렇지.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어, 이제 시, 시합이 끝나고 느낀 건데 대회를 참가하게 되면은 나의 노력을 검증받으러 가는 거잖아요.
응.
사실은 나 좋아, 그러니까 일 등 줘, 이런 식으로 이제 검증을 받으러 가는 거라 생각하는데 어느새 보니까 주객이 전도돼가지고 검증받으려고 못 만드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응.
어느 순간부터는.
음.
사실 바뀌었잖아요.
음.
내가 몸이 좋으니까 이미 좋은 상태에서 올라가서 검증을 받아야 하는 건데 자꾸 도전할수록 느낀 게 반대가 돼가지고 시즌 오프를 하게 됐습니다.
맞아. 원래 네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
네네. 그래서 이제 확실히 느낀 게, 아, 내가 언행불일치로 행동하고 있었구나 하면서 시즌 오프 과감하게 하고, 지금까지 생각은 내년도 좀 한 템포 쉬어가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쉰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대회 참가는 조금 미루고 진짜 본질적인 가치, 그러니까 내가 진짜 운동을 할 때 운동이 재밌고 몸이 발전하는 게 즐겁고 그 자체로 행복해야지 몸이 좋아진다고 생각이 드는데, 매년 대회를 나가니까 몇 개월 다이어트 기간 빼면은 사실상 몸을 키우는 데에는 일 년이라는 시간 중에서 한 반년도 솔직히 안 되겠더라고요.
안 되긴 해.
그래서 기간이 너무 짧다고 판단을 하고 내년은 좀 대회는 참가하지 않고 몸 만들고 재밌게 운동하면서 유튜브도 좀 활동 많이 하고, 네.
<laughs> 이제 좀 할 수 있겠다.
네, 그간 대회 참가하면서 희생했던 부분들에 다시 이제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렇, 그렇군요.
가정에도 많이 집중하고요. 네.
가정에 충실해야지.
네, 가정에 충실하고 그게 일 번이고, 네. 두 번째로는 운동의 본질적인 가치를 되찾는 거. 음, 그게 저한테는 최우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잘 해보십시오.
네.
이번엔 이놈이구만.
맞아요. two-way row. 등 줄기 만드는데 최적화된.
근데 이거 있는 머신, 그, 아, 있는 헬스장이 잘 없더라고.
잘 없죠.
응.
이게 사실상 구조로 봤을 때는 bent over 자세를 자기가 만들어 놨으니까 어 그냥 나 엎드려서 하면 되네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는데, 생각보다 bent over나 힙 힌지나 무게 중심 잡는 거에 대한 인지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 와도 똑같아요.
응.
네, 근데 다들 bent over 동작이나 쭉 잡는 동작을 솔직히 못 하시니까 이 기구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대다수가 bent over를 못 하기 때문에 대다수가 이걸 하지 않는 느낌인 거죠.
음.
네. 그래서 할 줄 아는 소수가 썼을 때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하는 기구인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하긴. 초보자들이 보면은 이미 받침대 다 있으니까 얘한테 기대면 되겠다.
어? 허리 안 아프, 네, 맞아요. 허리 안 아프게 바벨 로우 할 수 있겠네 하는데 허리 안 아프긴 해요. 근데 바벨 로우가 잘 안 되죠. 아니, 웃는 게 아니고 호흡 뱉어지는 소리입니다.
<laughs> 아이씨.
오, 오, 와, 중앙이 진짜 장난 아니야.
아프겠노?
확실히 좋아. 이 동작이랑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게 chest support dumbbell row. 범스테드가 많이 하는 동작이잖아요.
음.
그 동작이 정말 좋은데 워낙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이 동작 먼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운동 후 몸보신하러 왔습니다.
운동 후 몸보신.
<laughs>
시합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대사를 좀 끌어올리려면 한약재가 들어간 삼계탕 참 좋습니다.
응. 근데 이 제일 좋아하잖아.
제 최애 음식이죠. 그렇죠. Soul food, soul food. 제육이랑 돈가스보다 삼계탕이 훨씬 좋아요.
<laughs>
나는 하루에 세 끼 다 삼계탕 먹고. <laughs> 하여튼 오늘 오랜만에 등운동 하면서 어, 영상 촬영해봤는데요. 이때까지 좀 부재했던 만큼 앞으로는 더욱더 분발해서 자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콘보이 is
백. <laughs>